파리가 박스에 진입하자마자 김민재의 태클이 날아옵니다. cutback을 허용했다면 포지션상 파리의 득점이 가능했던 상황이었기에 1점을 지킨 태클이었습니다. 다음 장면에선 라인 브레이킹에 어려움을 겪던 파리가 박스 외곽 슈팅을 시도했고 김민재는 슈팅각을 완전히 봉쇄했습니다. 시즌 내내 공중볼 다툼에서 분데스리가 수위를 달리던 김민재의 헤더 득점은 시간 문제였으나 하필 파리와의 챔스에서 터져나왔고 오늘의 김민재는 단연 승리의 주역이 되었습니다. 전반이 끝나자 공식 카메라는 득점자를 향하고 있었습니다. 후반전에도 김민재의 육탄방어는 이어졌고 다음 순간 오늘의 KO 펀치가 날아옵니다. 뎀벨레가 충동적인 태클을 선보였고 심판의 판단은 레드카드였습니다. 11명으로도 뮌헨에게 득점하긴 힘겹던 파리 입장에선 사실상 오늘 경기의 종료 선언과 같았습니다. 파리의 마무리는 대체로 cutback이었지만 김민재의 블록은 공고했고 슈팅으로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교체되어 들어온 이강인은 파리에게 부족하던 전진 패스를 뿌려댔지만 cutback은 다시 한번 블록에 막히고 말았습니다. 스루 패스를 받는 선수가 음바페였다면 어땠을까란 생각이 아마 모든 파리 팬들의 머리에서 들었을 것이고 뮌헨의 수비가 좋았던 이유도 있겠지만 파리 윙어들의 안 보고 cutback은 들어갔으면 유행일 정도로 다수가 벽을 직격했습니다. 경기 종료 휘슬이 울리자마자 노이어와 케인이 끌어안은 선수는 오늘의 1등 공신임에 분명했고 파리와 뮌헨의 오랜 악연에서 다시 한번 뮌헨승을 이끌었습니다. 파리에게 뮌헨이 미치도록 이기고 싶은 상대인 이유가 있습니다. 시간을 돌려 파리의 패배가 확정적인 순간 벤치의 네이마르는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챔피언스리그 결승이었습니다. 객관적으로 파리가 유럽 챔피언이 될 수 있단 마지막 가능성이 존재하던 시기였고 공격력은 파리 역사상 최강이었습니다. 양팀의 경기가 끝장 승부였던 이유는 이긴 팀이 트래블을 달성하는 운명의 만남이자 프랑스와 독일이란 축구에서 오래도록 라이벌 국가들의 심장과도 같은 팀들의 단두대 매치였기 때문입니다. 트래블의 실패에도 두 개의 트로피가 있지 않느냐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당시 파리에게 챔스 우승이 없다면 남은 두 개의 트로피는 큰 의미가 없었습니다. 역사적인 투자와 함께 매년 스쿼드를 보충하던 파리의 의도는 단연 챔스 트로피였고 그 멤버로 리그앙 우승은 어느덧 당연하던 시기였습니다. 파리에게 무엇보다 유럽 챔피언의 타이틀이 중요했던 이유 중 하나는 프랑스의 마지막 챔스 우승자가 하필이면 최대 라이벌 마르세유이기 때문입니다. 경기 종료와 함께 마르세유에선 축제가 펼쳐졌고 마치 자신들이 우승한 듯 도시는 열광에 빠졌습니다.
많은 프랑스인들에게 독일은 가장 이기고 싶은 상대이지만 마르세유 팬들에겐 독일팀보다 파리가 더 증오하는 대상이었고, 이는 마르세유 팬들의 비율에 이민자가 많다는 다소 사회적인 주제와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파리가 아무리 리그를 우승해도 마르세유 팬들이 챔스 한마디만 꺼내면 자부심 싸움에선 밀리지 않았고, 파리가 결승에서 패배했다는 안도감은 화면을 통해 생생히 보실 수 있습니다. 김민재와 이강인이 소속된 뮌헨과 파리의 배치는 우리 입장에선 한국 선수들의 맞대결이었지만 그 이전에 두 팀의 경쟁심, 특히 파리 팬들이 뮌헨에 가지고 있던 일방적인 열등감은 챔스 결승 이후 최고조에 있었고, 오늘 다시 한번 패배를 기록했으며 상대 무기는 김민재란 창이었습니다. 파리 팬들이 가진 열등감의 근원은 독일에 대한 rivalry, 그들의 챔피언은 곧 유럽의 챔피언이지만 왜 프랑스 수도 파리의 클럽은 챔스를 제패할 수 없는가에 뿌리가 있습니다. 카타르 국왕의 등장과 함께 파리는 뮌헨보다 더 돈이 많은 구단이 되었고, 음바페와 네이마르가 함께 뛰는 만화 같은 스쿼드로 이어졌습니다. 특히 네이마르의 영입과 함께 파리의 인스타 팔로워는 6,116만 명을 달성하며 프랑스 팀이 아니라 국제적인 팀으로 완전히 변모하였습니다. 프랑스를 초토화시킨 자국 최강의 팀이 챔스 결승에서 뮌헨을 만난다는 흥분, 자신들의 공격진이 세계 최고라는 자긍심은 레바뮌이 가진 오랜 로열티를 잠시 잊게 만들었지만 결과는 언제나처럼 뮌헨 승이었습니다. 당시 네이마르는 4강에서 도전적인 패스들을 다수 뿌리고도 84.8%의 패스 성공률로 공격의 코어 역할을 해냈지만 결승에선 59.1%로 폭풍 하락을 겪었습니다. 네이마르의 볼줄기를 차단한 뮌헨의 전략은 곧 음바페에게 기회가 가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네이마르는 키패스 0개라는 다소 굴욕적인 성적표를 기록했고 눈물로 대회를 마무리했습니다. 또한 파리 포백라인의 패스 성공률은 4강에서 90.7%를 기록했고 결승에선 역시 79.1%로 하락했습니다. 뮌헨의 전방 압박이 통했다는 의미입니다. 정확히 어제 경기의 데칼코마니입니다. 지금이나 그때나 파리가 강한 날은 중원에서부터 쌓은 패스가 안정적으로 최종 공격수에게 뿌려질 때이고 1차 빌드업부터 압박에 봉쇄당하면 경기 전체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보통 1차 빌드업이 막힌 팀의 선택은 롱패스이지만 뮌헨의 센터라인이 높이에서 열세였던 기억은 역사상 거의 없습니다. 그때는 보아텡과 알라바가 높이와 스피드를 상호 보완했고 지금은 김민재와 오파가 있었습니다. 결승 패배 이후 파리는 놀랍게도 메시 영입이란 거짓말 같은 스토리로 연결시켰고 챔스 16강에서 다시 한번 뮌헨을 만났습니다.
파리가 1차전 뮌헨에게 55%로 점유를 가져갔지만 결과는 뮌헨 승이었습니다. 2차전은 뮌헨의 2대0 완승이었습니다. 엄청난 공격진에 비해 다소 약했던 루이스와 페레이라의 미들진은 뮌헨에게 농락당했고 이후 파리의 지구 대표급 공격진은 해체되었습니다. 매번 패배하던 파리의 선택은 축구의 신영입이었지만 그마저도 뮌헨의 벽에 막혔던 것은 전통의 강호가 100년 동안 쌓은 이기는 법을 신흥 강호가 단번에 부수기엔 역부족이었다는 증명과도 같았습니다.
München draufsteht, da muss auch Bayern München drin sein. Und das zeigt so ein bisschen auch die Philosophie beim FC Bayern, Christopher Loch und auch Klaus Augenthaler, dass wir versuchen, Trainer hier zu integrieren, die auch den FC Bayern verstehen, die DNA verstehen und auch die Mentalität.
카타르 국왕의 등장 이후 파리가 뮌헨에게 지출로 밀린 적은 한 번도 없었지만 뮌헨에겐 뿌리에서부터 길러낸 선수들이 있었고 우승을 경험해본 팀의 시스템이 있었습니다. 뮌헨은 밀러나 노이어 같은 클럽의 신장들도 존재했지만 파리의 선수들은 대부분 언젠가 떠날 사람들입니다. 어릴 때부터 파리를 마음에 담고 자라난 파리 소년은 극소수이고 대부분이 돈으로 영입된 선수들입니다. 양팀의 색깔 차이는 프랑스와 독일이란 국가의 차이만큼이나 거대합니다. 오늘 뮌헨의 승리는 증명이란 한 단어로 설명에 충분하고 파리의 도전은 다시 한번 실패로 끝났습니다. 챔스의 단골 메뉴인 뮌헨과 파리의 경기는 매년 각각의 스토리를 가지고 있지만 파리 입장에선 다시 한번 네이마르 시절의 강함을 되찾을 수 있을지 숙제를 남겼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네이마르와 음바페가 동시에 있던 파리보다 네이마르만 있던 파리가 더 강하던 경기들이 있다는 것은 축구는 팀 스포츠라는 흔적이고 지금 파리는 혼자서 경기의 차이를 만드는 슈퍼스타도 사라진 상태입니다. 항상 챔스에서 패배하면 내년이 있다고 다짐했던 파리 팬들 입장에선 오랜만에 내년에도 어렵겠다는 목소리가 곳곳에서 들리고 있고 과거 네이마르급 영입을 현 시점에 성사한다면 바르샤의 야말 정도 레벨을 데려와야 하기에 현실적인 가능성도 낮습니다. 파리 프론트는 미래 계획에 큰 숙제를 안게 되었고 뮌헨은 현재 멤버로 과연 바르샤, 맨시티, 레알 같은 팀과도 싸울 수 있을까란 숙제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챔피언들의 리그는 끝나지 않았고 축구는 계속됩니다.